2025년 7월 30일, 오늘 7월 말입니다. 오늘 날짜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구조는 을사년 계미월 신축일이다. 그죠? 시간은 아직까지 정하지 않았고, 천간 구조를 보면 천간 구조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금생수, 수생목, 어쨌든 자기가 재능을 말을 표현했어. 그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거고, 남자 같으면 말로 여자인데 서비스 잘한다, 여자를 잘 꼬실 수 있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런 어떤 부분이 있는 사주 구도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지로 보면 충미가 이렇게 충되어 있다. 그죠? 충미가 충되어 있고, 사가 이렇게 사미, 그죠? 4년에 미월, 이거는 뭐 고정되어 있는 지금 구조니까, 요 모양에서 충미가 이래 보면 충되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역마의 형태로 이렇게 직업적인 어떤 형태를 쓸 수가 있죠. 그 기본 방향인데, 충미는 역마의 형태를 쓰는 어떤 패턴을 심고 뽑고, 그죠? 하나는 위에, 그러니까 아래로 심고 뽑고 개념에서 건축이라든지 토목이라든지, 그죠? 이런 것도 되고 무역과 관련된 어떤 형태로도 됩니다. 근데 이 미라는 것은 일주가 신금 입장에서 보면 인성이, 그죠? 인성이고 정편인이고 이것도 편인이죠. 근데 미편인을 쓰는 것과 축편인을 쓰는 어떤 형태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미편인이 이제 운으로 봤을 때 미편인을 돕고 있는 어떤 운이라 하면 관인의 형태가 되겠죠. 그죠? 관인은 미중에 있는 정화와 기토를 쓰는 어떤 형태로서 관인의 형태가 된다는 것은 직장생활, 그죠? 그죠? 조직 안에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형태가 좀 더 유력해 보입니다. 근데 만약에 운이 축의 어떤 형태로, 그죠? 축을 쓴다면 이건 관인이 아니고 식인의 형태죠. 그죠? 식상과 인성의 형태다. 식상이 이렇게 터져 있으면 어찌 보면 조직 생활보다는 자기 개인적인 어떤 일에 가까운 어떤 행동을 할 가능성이 많죠. 그 운에 따라서 미가 활성화될 때가 있고 축이 활성화될 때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해묘미 운동할 때는 미가 또 활성화될 수 있고, 사회축 운동할 때는 축이 활성화될 수도 있고, 또 운으로 따지면 화운동할 때는 화에 가까울 때는 미가 더 활성화되고, 수운동에 가까우면 축이 더 활성화되겠죠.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어떤 형태에 따라서 모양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운에 따라서 초반에 남자 대운으로 간다면 이렇게 운이 흐르거나 이런 운을 흐르면 어찌 보면 미가 좀 더 활성화되죠. 그럼 관인의 형태로 갈 가능성이 많고, 대운이 여자 대운으로 이렇게 흐른다면 또 달라지겠죠. 그죠? 그러면 오히려 축의 형태 어떤 모양을 더 쓰겠죠. 그러면 자기 개인적인 어떤 사업이나 식상과, 그죠? 편인과 식상과 편인, 그러니까 자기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기 재능을 발휘하는 어떤 쪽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한번 정해보면 물론 사시, 사시가 되면 사가 지금 공망이기 때문에 연도 공망이고 시도 공망이 있는 형태는 별로 바람직해 보이진 않습니다. 사시도 조금 그렇고, 유시 같은 경우를 한번 보면 유시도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시가 차라리 유시가 되든지. 근데 요즘은 시간을, 그러니까 만약 그 병원에서 늦게라도 넣을 수 있다면 차라리 자시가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조후도 그렇고 일과 시의 관계도 그렇고 이런 모양을 볼 때 차라리 자시가 된다면 오히려 조금 더 안정된 모양이 되지 않겠나 그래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한다면, 만약에 정할 수만 있다면 저는 경자시 쪽을 조금 더 권하고 싶습니다. 그게 아니면 유시 정도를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 정리하겠습니다.